일상의 여유를 더할 프리미엄 테라스를 누리다. 지금부터 디에이치 육사칠 더 마곡테라스 테라스 A타입 내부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테라스 A타입의 세대 내부는 침실 넷, 거실 둘, 주방, 욕실 셋, 팬트리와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높은 천장고와 함께 바닥 난방이 가능한 복층 구조를 적용해 입주민의 라이프스타일에 따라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 대형 테라스 프리미엄 특화 설계가 적용돼 있어 사생활 보호와 층간 소음, 기상변화 등 기존 돌출형 테라스의 단점을 커버한 매립형 테라스가 시공돼 있습니다. 품격 있는 라이프스타일을 연출하기 위해 엘엑스 하우시스 인테리어로 시공했으며 최고급 full furnished 시스템을 무상으로 제공합니다. 지금부터 자세한 내부 구성을 함께 만나보시죠. 현관에는 신발장을 배치해 사계절 신발 수납이 가능하도록 넉넉한 공간을 제공했으며 현관에 자동 중문이 설치돼 있어 방음 및 단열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모던 그레이 스타일의 거실은 주방과 연결돼 탁 트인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이와 같이 거실과 주방이 같이 붙어있는 엘디케이 구조로 설계돼 있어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으며 웅장하고 높은 층고로 인해 환기와 채광 역시 우수합니다. 거실 벽은 친환경 프리미엄 벽지로 시공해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연출했으며 거실 바닥은 천연 석재의 리얼한 질감과 패턴을 살린 엘엑스 하우시스의 에디톤 플로어를 시공해 찍힘이나 습기에 약한 기존 바닥재의 단점을 보완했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됩니다. 거실과 이어진 주방은 엘엑스 하우시스의 shift island를 시공해 개방감을 극대화하였으며 모던한 디자인이 적용된 상하부장에 충분한 수납 공간을 확보하고 있어 주방용품을 편리하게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엘엑스 하우시스 삼 구 인덕션과 downdraft 콘솔 후드, square sink bowl, 입수전 등 차별화된 기능과 디자인이 적용된 완성도 높은 주방 인테리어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모던한 컬러로 배치된 엘지 빌트인 냉장고, 엘지 빌트인 김치 냉장고, 엘지 식기세척기, 엘지 오븐, 엘지 오브제 워시타워 등 최고급 full furnished 시스템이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거실에 위치한 욕실 일입니다. 엘엑스 하우시스의 어반 유니트로 시공돼 있어 트렌디한 디자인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고급스러운 느낌의 하이막스 seamless 세면대와 세련된 midtone의 컬러가 매치된 플리츠도어 상부장이 설치돼 있으며 비데 일체형 양변기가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별도의 샤워 부스를 시공해 욕실 공간과 샤워 공간이 분리돼 있어 쾌적한 욕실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넓고 아늑한 공간이 인상적인 침실 일입니다. 킹사이즈 침대를 둘 수 있을 만큼의 여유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넓은 창이 있어 우수한 채광과 환기를 자랑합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침실 일과 이어지는 욕실 이 역시 엘엑스 하우시스의 어반 유니트로 시공돼 있어 트렌디한 디자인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플리츠 도어 상부장과 세면기와 수전이 포함된 트랩형 하부장이 시공돼 있으며 비데 일체형 양변기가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여기에 생활의 피로를 풀어드릴 매립형 아크릴 욕조도 시공돼 있어 반신욕의 여유를 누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립형 테라스로 시공된 테라스는 침실 일과 이어지는 편리한 동선으로 설계돼 있어 뛰어난 접근성과 효율적인 공간 활용성을 자랑합니다. 디에이치 육사칠 더 마곡 테라스만의 차별화된 대형 테라스에서 도심 속 나만의 낭만을 느껴보세요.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 가능한 침실 이입니다. 서재나 자녀들을 위한 공부방으로도 활용 가능할 것 같은데요. 친환경 벽지로 마감해 아늑하고 쾌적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 옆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이렇게 성인이 걸어서 생활 가능한 높은 천장고와 함께 바닥 난방이 가능한 복층이 펼쳐집니다. 일반 다락형이 아닌 확실한 복층형 주거 공간으로 설계돼 있어 일반 아파트와 마찬가지로 여러 세대원이 거주 가능한 쾌적한 생활 공간을 제공합니다. 디에이치 육사칠 더 마곡 테라스에서 누구나 가지고 있는 로망, 도심 속 오피스텔 라이프를 누려보세요. 복층 거실에 위치한 팬트리에는 무상으로 설치해드리는 시스템 선반을 활용해 다양한 생활용품을 편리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복층에 위치한 욕실 삼은 고급스러운 느낌의 하이막스 seamless 세면대와 일자 선반이 시공돼 있으며 비데 일체형 양변기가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욕실 일과 마찬가지로 별도의 샤워부스를 시공해 욕실 공간과 샤워 공간이 분리돼 있어 쾌적한 욕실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 가능한 침실 삼과 사입니다. 주거를 포함한 다양한 활동이 가능한 쾌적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입주민의 취향에 따른 맞춤 공간으로 연출해보세요. 이상으로 디에이치 육사칠 더 마곡테라스 테라스 A타입의 내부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공식 홈페이지와 견본주택을 방문해 문의해주세요. 지금까지 눈 높은 분양 정보만을 소개해드리는 이 분야 현장 리포트였습니다.